와! 와!
와, 야, 야, 너무 좋다. 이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이다. 반갑습니다. 아니, 왜 다 게스트분들 제가 악수를 하면은 되게 음식물 쓰레기 만지듯이.
아니, 이 검은 색깔 오랜만에 봐가지고 적응이 안 되네.
제가 왜 라텍스 장갑을 검정색으로 낸 줄 아세요?
<laughs> 왜?
타락했기 때문이에요. 단돈 9,900원. 선생님이 없을 때 제 채널에 많은 일들이 있었거든요.
많이 봤지.
네, 조회수 1등입니다. 님못함 조회수 1등.
제가 왜일까요?
그거는 저희 남성 구독자분들한테 한번 여쭤보시는 게.
어때요?
잘 어울리는데. 선생님 근데 지난번에 720S 타시지 않으셨나요?
기변.
아, 그럼 뭐 주식이나 코인이 나락으로 떨어지셨... 뭐 사진관 풀매도?
아니. <laughs>
그거 아니에요? <laughs> 이 차가 이제 지인차죠. 원래 이 친구가 이제 세컨 카로 마칸을 타는데 이제 박스터를 이제 바꿔 탔는데 이 바꿔 탄 차주 대신에 나오신?
맞아요.
네.
집도 여기 이 차주의 집이고 친한 동생이어가지고
네. 동생인데 여기 지금 으리으리해요. 이 차주님 성준이 사랑해요. 협찬 감사합니다. 얼빡샷으로 한번 사랑해요 해줘.
내가요?
<laughs> 보라색에 빨간 타. 어떻게 보면 살짝 그 대한민국 국뽕조합 아닙니까?
예? <laughs>
제 리뷰에 박스터가 좀 상당히 많이 등장했어요. 주기가 조금 길었을 뿐이지 박스터란 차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탔었던 차가 첫 차가 A클래스, 두 번째 차가 박스터, 세 번째 차가 R8이고 네 번째가 720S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그 중에서 솔직히 브랜드 딱 떼고 가장 기억에 남았었던 차 뭐예요?
저는 박스터가 너무 잘 맞아요. <laughs> 제일 그립고 제일 기억에 남고.
그치? 보통 슈퍼카 탔었던 사람들도 브랜드는 솔직히 얘기해서 람페, 맥 대비해가지고 그 가벼운 느낌은 좀 없지 않아 있잖아. 가격대도 좀 더 낮게 형성되어 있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포르쉐로 다시 돌아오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인정. 진짜 돌고 돌아 포르쉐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예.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 차의 외형 리뷰 이런 거보다는 슈퍼카 오너가 왜 박스터를 못 잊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세 가지로 정리해가지고 살짝 할 겁니다.
음, 제 전 여친이거든요, 박스터.
전 남친 아니고요.
아, 여자예요, 걔.
뭔 소리야, 얘 기어봉 있어.
아니야, 내 박스터는 박순이었어.
내 박스터 이름은 박근혜로 주려고. <laughs> 이게 탔었던 재미가 너무 확실했기 때문에 여운이 좀 더 많이 남는 차가 아닐까.
인정.
자, 일단 첫 번째, 데일리성.
아, 인정.
인정이지.
데일리로 타기 진짜 너무 좋아요.
R8하고 뭐 다른 슈퍼카들을 경험해봤지만 얘만큼 운전이 살짝 경쾌하면서도 부담 없이 편하게 탈 수 있는 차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아니, 다른 애들은 솔직히 데일리 너무 힘들고.
네, 나도 981 탔을 때 내가 괜히 2년 동안 6만 킬로 타가지고 감가 쳐맞으면서 판 게 아니거든요.
응.
왜냐하면은 제가 그때 데일리로 HG 그랜저를 탔었거든요. 둘이 비교를 했을 때 연비가 또이또이야.
어? 진짜?
HG 그랜저가 안 좋아. 박스터가 생각보다 스포츠카 대비해가지고 좀 좋은 편이에요.
아, 근데 맞긴 해. 얘 또 생각보다 좋아.
왜냐하면 압축비를 높은 엔진을 쓰기 때문에. 그리고 7단 PDK가 상당히 부드럽고 편하고 기름을 덜 먹는 주행을 지향하는 그런 세팅도 가지고 있어가지고 달리는 차들이 DCT를 타면은 뭔가 조금 울렁거리고 빠른 변속 속도와 체결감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맥라렌이 좀 그러잖아.
음, 음. 그리고 밀리고 막 완전 너무 밀려.
근데 얘는 데일리 카로 쓰기에는 훨씬 더 편하잖아.
그래서 무서워. 당연하지.
그치?
응. 난 진짜 마칸 말고 박스터로 데일리 할 걸 그랬어.
응.
나는 너무 좋아. 그립다.
<laughs> 마칸 바꿔 탔잖아요 지금. 그 차주랑 어떻게 딜 좀 봐가지고.
아, 인수?
예, 인수 괜찮은데?
어, 나쁘지 않아.
이거 너 소라색 그 세트네, 맥라렌이랑.
아, 그러니까.
두 번째는 가성비가 좋아요. 신차로서도 사실 좋고 감가 방어가 상당히 잘 되는 편.
탔었던 차들 중에서 유일하게 손해 안 보고 판 차가 박스터. R8이든 720이든 다 기본 몇 천만 원? 박스터는 진짜 많이 탔는데 그 탄 거에 비해서 손해를 하나도 안 봤다.
그러니까 막 타도 그냥 잘 팔 수 있어.
음.
진짜 단점은 뭐냐면은 그만큼 가성비 있고 감가 방어가 정말 잘 되기 때문에 많이 풀려 있어. 그래가지고 희소성이 뭐 한 몇 년 전 대비해가지고 좀 떨어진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아무나 탈 수 있는 차는 아니에요 솔직히.
음, 그치.
이만한 출력에 이만한 이 midship의 필링을 1억대에서 느낄 수가 있다? 그리고 지금 시세 잘 형성돼 있는 거는 7, 8천대 하거든요.
진짜 감가 먹으면 진짜 눈물 나거든요.
<laughs> 그 맥라렌 오너셔가지고 잘 아시잖아요.
<laughs>
싸게 가져왔는데 더 싸게 파는.
맥라렌 감가 살려줘.
돈 버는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두면 최대 77만원까지 손해란 사실 모르셨나요? 인터넷 가전렌탈 대리점 아정당에 전화 한 통이면 뜨거. 인터넷 TV는 최대 47만원, 정수기는 최대 30만원. 둘 다 바꾸면 최대 77만원 당일 입금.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 받고 지원금까지 받을 수 있는데 안 할 이유가 없지요. 아정당은 매달 10,000명 이상 신규 가입하고 가입자 수 독보적 1위 대리점. 365일 밤 10시까지 상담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아정당 유튜브 구독만 해도 100만원 상당 최신형 휴대폰 증정도 진행 중이라고요. 인터넷 정수기 알뜰폰은 아정당. 자, 그리고 세 번째, 유지보수가 다른 슈퍼카나 스포츠카 대비해가지고 정말 용이하다.
음, 음.
보증도 연장할 수 있잖아. 근데 솔직히 인정하죠. 720S 지금 타면서 750S 타면서 센터 지금 몇 번 들어갔나요?
아! <laughs> 수리로는 두 번.
진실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니까. 너 지금 1년 안 타지 않았어요?
1년 안 탔죠.
근데 두 번. 근데 박스터 그때 몇 년 탔을 때 센터 몇 번 들어갔어요 솔직히?
한 번도 안 갔는데?
그래요. 람페 맥 같은 경우에는 보증 연장하기에도 까다롭고 비용이 비싸요. 근데 포르쉐는 보증 연장이나 이런 거 하기에도 너무 용이하죠. 아리따운 여성분이 나오다가 어떤 반 미친놈이 퀭하게 나와가지고 정말 죄송하긴 하지만 저도 그때 981 박스터 탔었거든요. 보증을 연장을 했어요.
2년에 한 400 내고 연식이 좀 됐기도 했고 내가 좀 조지면서 탄 건지 아니면 전차주가 뒤지게 조지면서 밟으면서 전손 처리를 지향하는 운전을 한 건지 모르겠는데 엔진이 터졌어요.
엔진 나갔어.
나간 거야. 원래 보증 수리가 아니었으면 견적이 3,400이 나왔습니다. 촉매까지 갈았기 때문에.
엔진.
보증 연장을 했기 때문에 그게 다 무상 처리가 됐다.
박스터 새 거였네, 거의.
그렇죠. 그러니까 6만 킬로대 엔진 갈고 제가 9만에 팔았으니까, 그러니까 저점에 사고 고점에 팔아가지고 감가 손해를 굉장히 안 봤다.
어. <laughs> 우와, 부럽다.
근데 그 돈 지금 투자하다가 싹 다 잃었다.
<laughs> 어디 갔죠?
과거의 닥터준, 너 주식 투자 절대 하지마, 개같은 놈.
<laughs>
본인도 이제 마칸을 타면서 비슷한 일이 있으셨다고?
네. 애가 좀 살 때부터 상태가 좀 안 좋긴 했어요. 수리를 맡겨서 미션을 통으로 갈고 엔진도 내려서 한번 수리하고 이래가지고 지금 거의 완전 새 차 됐어요.
와, 맥라렌, 람보르기니, 페라리 대비해가지고는 AS 받기 너무 좋아요.
뭐 맥람페는 일단 보증 연장을 잘 안 해줘요.
네.
조금의 튜닝 절대 허용 안 해주고 그런 것도 안 해주는.
wrapping이나 휠도색 이런 것도 웬만하면 허용 안 해주던데요. 그리고 얘가 슈퍼카나 다른 차들 대비해가지고 유지비가 싸다는 것도 있긴 하지만 보험료가 진짜 싸요. 박스터랑 911이랑 보험료가 비슷해요. 박스터에서 R8로 넘어가잖아. 그럼 이제 슈퍼카거든? 보험료가 2배가 돼요. R8에서 이제 우라칸이나 페라리로 넘어가잖아. 그럼 1.5배에서 또 2배가 뛰어요. 본인이 경험하셨잖아요.
그쵸?
박스터 R8 720S 다 탔으니까.
맞아요?
근데 보험료 내면서 제일 아깝지 않았던 차가 이 차였죠.
아, 이 차는 낼만 했었던 것 같아.
그쵸?
네.
근데 720S하고 R8 보험료 어땠죠?
그건 낼만하지 못했어요.
<laughs> 금액적으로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laughs>
어느 정도?
대략적으로?
네.
얘는 그래도 한 200만 원대?
그때 나이가 몇 살이었죠?
23살.
그 R8하고 720S는 혹시
R8이 한 6, 700, 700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 이게 확 뛴다니까 슈퍼카로 올라가면?
어, 720은,
아, 파산 직전인가요?
네, 720은 좀 많이 머리가 아파요.
<laughs> 뭐, 한 네 자리?
<laughs> 네.
박스터가 또 운전이 맛있거든요.
아, 또 우리 전남친 전여친이잖아.
<laughs> 아, 네 전 여친 전 남친 개쩐다.
어.
시전할 수 있나요?
어.
원래 이 친구 드립 이렇게 안 셌거든요? 저 때문인 것 같아요, 젠장할.
아, 여기 채널 나오니까 갑자기 나도 왠지 세게 해야 될 것 같고.
<laughs> 이 박스터를 주행을 가기 전에 살짝 기분 좋게 해줄 거예요. 근데 잠시만요. 애기가 나 잠시만요. 애기 나오면 안 되니까 애기야 빨리 가. 그래야지 형이 도킹할 수 있어. 들어갔어? 기분 좋게 해줄게 박스터. 그래도 애기가 안 봤어요.
어, 예.
저희는 순결을 지키는 아주 건강한 방송을 지향합니다.
네?
<laughs> 이게 또 빨간색 시트에 그 아리따운 여성분이 계시니까 조회수가 아주 잘 나올 것 같아요.
잘 어울리나요, 저랑?
아, 잘 어울려요.
<laughs>
아, 이런 차는 또 뚜다 못 참지?
아니, 이게 뚜껑이 따지는데 안 따는 거랑 못 따는 거랑 달라요.
네.
<laughs> 예뻐.
그렇죠. 그리고 아다마스 방향제. <laughs> 본인 거죠.
향기가 좋아요. <laughs> 그럼요.
향 오래가고 향도 향인데 디자인이 이쁘다.
잘 어울리죠?
네, 그리고 그 디자인과 함께 잘 어울리는 이 차도남 닥터준 맥세이프 고속 냉각 무선 충전기, 뒤쪽에 쿨러도 있어가지고 <laughs> 여름철에 햇빛에 의한 발열이나 히터에 의한 발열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네, 이거 고속 충전까지 지원돼가지고 좋습니다. 그리고 자력이 강해요.
야. 오.
강하죠. 진짜 안 떨어져.
진짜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떼면은 떼지거든. 근데 주행할 때는 이게 진짜 안 흔들려서 좋다.
이거 진짜 예뻐. 무지개 색깔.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laughs> 좋습니다.
구름달도요. <laughs>
야, 이게 2.5인데도 배기가 좀 돼 있으니까 크다. 여기 GTS라고 적혀져 있지만 S입니다. 차주분이 양카 튜닝 해놓은 거예요. <laughs> 성준이 사랑해요. 일단 지금 시트가 내가 웬만한 오픈카들을 타면은 머리가 위로 튀어나와요.
맞아.
근데 박스터하고 911은 안 그래. 지금 팝콘 맵이 어느 정도 잡혀있고 배기를 살짝 건드렸어요. 아니 그리고 아까 방지턱 넘었는데 편해. 진짜 스무스해. 맥라렌은 그냥 윽, 악, 윽, 악 이러는데 얘는
그거 맥라렌은 그냥 꼬리뼈 없어진다고 보면 되고,
야, 이 정도면 스포츠카인데.
이 정도면은
이 터빈 빨려나가는 소리. 아, 벌써부터 제 가슴이 웅장해지는군요. 오우 씨, 야, 이거 배기 왜 이렇게 크냐 이거?
요.
아,
야.
와, 진짜 크다.
요, 야. 우와. 와. 야.
오, damn. 야, 이 맛에 타죠.
야.
팝콘 소리만 따지자면 982 GTS보다 더 커. 이거 뭐 차주가 튜닝 어떻게 해놓은, 성준아 뭐 한 거니 <laughs> 여기다가. 그리고 이제 또 박스의 장점, 또 낄 때 이렇게 손을 들면은 뒤에 차가 알아서 멈춰줍니다. 그리고 이제 따봉 한번 날려주면은, 예.
맞아, 이제 하트 한번 날려주고.
자, 한 번 더 끼잖아요. 이게 한번 더 낄게요. 한 번만 멈춰주잖아요. 예.
야, 최고야, 최고야.
이래서 뚜따를 탄다. 승차감도 편하니까 뚜따 하면서 여친이랑 여유롭게 데이트도 할 수 있어. 하지만 난 없어. 씨발.
아, 슬퍼진다. 눈물 흘린다. <laughs> 근데 또 뚜따 하면 배기가 잘 들려.
<laughs> 뚜따를 했을 때 배기음 소리를 듣는 거랑 창문을 열었을 때 배기음 소리를 듣는 건 천지 차이예요.
근데 원래 뚜따 타면 여자친구 생기나요?
원 본인은 뚜따 타면 남친 생겼나요?
아, 전 없어요. <laughs> 그냥 없어요. 야.
아니야, 근데 배기가 진짜 너무 큰데?
와, 야.
당연히 랩 타임이나 이런 거는 뭐 슈퍼카들이 더 빠를 거야. 근데 내가 운전을 쉽고 재밌게 할 수 있는 그 최적의 조건이 갖춰져 있는 모든 능력치에서 딱 육각형을 갖추고 있는 차가 박스터야.
고RPM까지 약간 좀 쥐어짜서 탈 수 있는, 약간 얘는 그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아.
어. 그치, 얘는 뭐 보증 수리를 알아서 <laughs> 뭐 터빈이든 엔진 나가면 그냥 보증 수리 해가지고 고쳐버리면 되니까.
맥라렌으로 그렇게 하면 왠지 막 헷가닥 돌 것 같고 차가 그 RPM까지 막 땡겨서 쓰기엔 너무 무서운 거지. 그러니까 어,
마력대도 좀 그렇고 차가 아무리 빨라도 내가 한계점을 다 쓸 수 있냐 못 쓸 수 있냐 딱 그 문제인데 300, 400만 원만 돼도 그거를 공도에서 다 끌어내릴 수 있는 운전자는 프로 드라이버가 아닌 이상 없어요.
음, 음, 음.
진짜 단점이라고는 희소성이 몇 년 전 대비해가지고 없어진 거 빼고는 몇 년 전 대비해서 흔해졌다 하더라도 아무나 탈 수 있는 차는 아닙니다.
아, 절대 아니죠.
네, 절대 아니에요.
음.
<laughs> 와! 와!
와, 야,
<laughs>
야, 너무 좋다.
그리고 이게 또 포르쉐 런치 특성이 RPM을 끝까지 써요. 기어비가 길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다른 차는 살짝 우와 이렇게 되는데 얘는 우와와와와와 이렇게 나가니까 훨씬 더 재밌다. 뚜따를 계속 하고 싶어요. 못 참거든요 지금 이 날씨에. 근데 감기를 걸리셨으니까 꼭 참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응급실 갔다 온.
<laughs> 예, 응급실 다녀오셨는데 지금 촬영을 하기 위해서 거의 투혼을 하고 계세요.
<laughs>
어제 그 독감 걸려가지고 응급실 다녀온 애가 지금 뚜따 해가지고 촬영하자 배기음 담아야 되니까 이러고 있어요 지금.
아파 죽지 뭐. <laughs> 이번 거 안 나오면 어떡해.
저희 그 남성 구독자분들을 믿으세요. 제가 성비가 97대 3이거든요. 본능에 굉장히 충실한 유튜브 <laughs> 채널이기 때문에 예, 믿으셔도 된다.
네? 네?
<laughs> 아 근데 좀 아쉽다. 얘를 지금 고속주행하고 winding 같은 거 좀 돌려보면서 이 순수한 필링을 더 말씀드리고 싶은데 도로가 강남 한복판이라 막혀있는 게 좀 아쉬워가지고.
아,
성준아 나중에 차량 한번 더 내주면 그때는 드리프트 조져가지고 전손시켜. 그러니까 뭔가 좀 살짝 얘는 여자친구로 한번 사귀었어, 헤어졌어. 근데 결혼할 때 한번 더 생각나는 친구야.
예?
첫사랑이 생각나가지고 아 걔가 만약에 내 앞에 다시 나타났으면 결혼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게 해주는 차예요. 슈퍼카나 이런 애들은 속된 말로 좀 enjoy <laughs> 이런 느낌이라면은 얘는 이제 끝까지 결혼까지 갈 수 있다.
네? 아,
뭐 페라리, 람보, 맥라렌 거의 끝판에 있었던 모델들 다 경험하고 얘를 타도 얘가 재밌어.
다른 재미가 있지.
본인 유튜브 이제 곧 올릴 거다. 공약 선언 하나 하세요. 그
저 진짜 열심히 할 거고요. 박초아 치면 나오거든요. 여러분 많이 구독해주세요.
영상 좀 올리니까 AOA 초아가 먼저 나왔었거든요. 원래 초아를 쳤으면은. 근데 요즘은 본인이 먼저 나와요.
진짜요? 저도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 AOA 초아가 더 예쁘지만.
뭐래, 속으로는 그렇게 안 생각하고 있으면서. <laughs>